안녕하세요, 박실장입니다. 오늘은 음, 제가 알려드릴 수 있는 선에서 좀 간단히 설명을 할 수 있는 원사 종류에 대해서 좀 알려드릴 건데요. 어, 쉽게 원단이나 이런 것들은 가서 보시면은 대충은 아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런 게 이런 거구나, 저런 게 저런 거구나. 근데 원사는 조금 초보자들이 보고 쉽게 접근할 수 없어가지고 좀 힘들어 하시는데, 제가 그나마 조금 도움이 될 수 있게끔 음, 정보를 드릴 수 있는 시간이었으면 좋겠고요. 정말 많아요, 원사가. 그런 원료들을 합쳐서 이거랑 이거랑 배합하고 저거랑 저거랑 배합하고 이래서 그 경우의 수가 굉장히 많은데, 그래도 크게 나누게 된다면은 일단 울, 아크릴, 면, 그리고 캐시미어, 그리고 그 외의 것들은 뭐 키드모헤어도 있겠고 나일론도 있겠고 뭐 비스코스 굉장히 많아요. 포리 등등등. 그리고 특수사들도 있고 어떻게 가공하냐에 따라도 다르고 하기 때문에 오늘은 일단 면, 울, 아크릴, 캐시미어 위주로 조금 스와치도 보여드리고, 이걸 가지고 어떤 게이지로 어떻게 짜냐, 뭐 예를 들어 이런 식으로 짜면 이쁘다, 뭐 이런 종류를 좀 보여드리면은 어 우리 패션 새내기들한테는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해서 좀 준비를 해봤어요. 보실까요? 먼저 제일 많이 흔히 알고 있는 울, 울 종류죠. 그리고 스와치를 보게 되면 여기가 이제 사종이라고 원사 이름이에요. 원사 이름은 울이면 울 뭐뭐뭐뭐라고 써진 것도 있고, 아니면 그냥 아주 생뚱맞은 그런 이름들도 있어요. 그런 건 상관하지 마시고, 이 뒤에 있는 게 이제 굵기 표시예요. 이건 십육 수 굵기의 실을 하나만 꼬아서 만든 실입니다. 이렇게 하는 거고, 게이지는 이제 기계를 얘기하는 거예요. 십육 수짜리를 칠 게이지에서 짤 거냐, 십이 게이지에서 짤 거냐. 그건 이제 바늘의 굵기와 몇 코가 들어가는지를 얘기를 하는 건데, 거의 통상적으로 칠 게이지면은 일 인치에 일곱 바늘이 들어간다. 그 정도의 두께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, 칠 게이지를 이 합을 넣어서 짰다는 뜻이에요. 십육 수짜리를 두 호를 넣어서 칠 게이지에서 짠 바닥입니다. 이런 뜻입니다. 그러니까 울의 종류는 이런 거고, 그리고 이건 이제 시중에 판매하는 조금 굵기가 있는 일 점 오 게이지 수동. 수동이면은 이제 핸드메이드도 될 것이고, 수동 기계가 또 따로 있어요. 그 기계에 들어가는 조금 두껍게 짤 수 있는 핸드메이드 느낌을 낼 수 있는 그런 기계들이고, 이제 울 백 퍼센트, 울 백 퍼센트짜리 실이고 오 수짜리를 두 번 꼬아서 만든 실입니다. 이런 거예요. 이건 단가가 뭐 만 사천오백 원 뭐 대략 이런 뜻이네요. 뭐 네, 파운드에 이 정도. 그리고 요즘에는 이제 이렇게 북으로 많이 컬러들도 볼 수 있게끔 나와 있어요. 그런 울 종류나 뭐 키드모헤어 겨울에 쓰는 종류들은 북으로 아예 나와 있고, 스와치가 super fine wool 오십 퍼센트랑 뭐 포리 이런 거 섞인 것들의 스와치가 붙어져 있고, 그 다음에 면, 면 백짜리. 면은 사실 저는 간절기 때 많이 쓰고, 면은 이제 뭐 통기성이 좋고 땀 흡수력이 좋고 캐주얼한 맛도 있고 간절기 때 이렇게 덥지 않게 니트를 연출할 수 있게 좋은 원사고요. 저는 면류를 좋아해요. 근데 면 백보다 면 백을 쓰면 조금 무겁기도 하고 좀 텁텁한 감이 있기 때문에 면이랑 모달류, 이렇게 조금 레이온류가 좀 섞여 있는 것들을 좀 선호하는 편이고요. 재질이 느껴지실까요? 그리고 아니면은 면이랑 아크릴 종류, 아크릴이랑 면이랑 오십 퍼센트 오공오공씩이 섞여서 나온 원사들이 거의 대부분이고, 여름에는 이렇게 린넨식으로 좀 강연식으로 가공을 한 면들도 있어요. 좀 시원하게 가공이 시원한 면 백짜리 그런 것들도 있고, 그렇게 강연식으로 가공을 한 통사로 짜진 면들도 있고, 이런 것들 다 제가 다 좋아하는, 선호하는 원사들이고요. 특히 나일론이 들어가면 이제 텐션이 좋아져요, 여러분. 텐션이 좋아져서 면과 나일론이 섞인 것들을 짜면 얇게 짜도 흐물거리지 않고 조금 텐션 있게 좀 짱짱하게 짤 수 있는 장점이 있는 원사입니다. 그리고 이것도 아크릴과 면이 섞인 그런 원사고, 얘도 면과 아크릴이 섞였지만 아까처럼 이제 통사처럼 두께감이 있는 그런 가디건류의 이런 거에 좀 어울리겠죠? 이런 원사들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여름에 가장 많이 쓰이는 린넨. 린넨 다들 아시죠? 마. 마가 깎여서 들어간 것들 원사예요. 린넨 백 퍼센트인 원사들이고, 이거는 아크릴하고 코튼이 섞여 있어서 약간 텁텁한 맛이 있지만 조금 더 캐주얼한 느낌을 줄 수 있는 린넨이 들어간 원사. 이런 것도 마찬가지로 혼방으로 되어 있는 린넨. 린넨들은 거의, 음, 이렇게 린넨 똥이라고 하는데, 이거 린넨 껍질들이 좀 박혀 있는 게 특징이에요. 이거는 린넨과 포리. 포리도 약간 나일론처럼 조금 텐션이 있는, 근데 포리를 염색하려면 여러분 고압으로 해야 돼서 조금 주의를 좀 해주시는 게 좋아요. 이거는 조금 참고용으로 보여드리는데 실크입니다. 실크. 우리 되게 실크 비싸죠? 사실 저희 시중에는 실크 백짜리는 거의 없어요. 실크 백은 너무 비싸기 때문에 실크가 뭐 한 십 퍼센트, 이십 퍼센트 들어가 있어도 이렇게 부들부들부들. 이거는 코튼과 실크가 같이 들어가 있는 원사예요. 이거를 이렇게 짤 수도 있고 합수를 더해서 골지로 이런 식으로. 고급스럽겠죠?
이렇게 실크가 좀 섞인 울과 실크, 텐셀, 뭐 이런 텐셀도 약간 가짜 실크 느낌의 원사거든요. 그런 거를 같이 섞어서 만든 원사들을 써서 이쁜 옷들을 만든답니다. 캐시미어 부들부들하죠. 사실 뭐 원사의 최고는 캐시미어라고 할 정도로 정말 부드럽고 최고급 의류에 사용되는 뭐 원사라고도 하고 보온성도 좋고, 뭐 캐시미어는 이렇게 방모식으로 원사 칼라들이 이렇게 있는 북들이 되게 많아요. 없어서 뭐 염색하는 것. 그리고 이제 추가적인 것들은 이제 이런 키드 모헤어 종류. 키드 모헤어는 말 그대로 모헤어, 동물들의 이제 털들인데 키드 모헤어면 그 어린 아이들의, 좀 잔인하네요. 어쨌든 그 애를 죽인다는 건 아니에요, 여러분. 그런 털들을 깎아서 만든 거기 때문에 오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. 가죽을 쓰는 건 아닙니다, 여러분. 그 어린 아이들의 이제 털을 깎아서 그거를 만든 것들이고, 그러니까 어린 애들의 털이니까 얼마나 부드럽겠어요. 굉장히 비싸고 고급스러운 원사면 키드 모헤어. 다음으로는 여러분 아크릴이에요. 아크릴은 말 그대로 어, 그런 천연 원사가 아니라 가공된 원사 아크릴만을 써서 만든 건데 시중의 원사 중에 가장 싸다고 보시면 돼요. 하지만 요즘에 그 원재료 값이 너무 올라서 요즘 아크릴이라고 해도 싸진 않고, 어, 장점은 그래도 가격대 면으로 싸다. 단점은 보풀이 많이 일어난다 정도가 있겠고요. 그래도 요즘에는 아크릴도 가공법이 너무 잘 나와가지고 정말 싸지 않아 보이게 고급스럽게 또 아크릴도 많이 나온답니다. 이런 여름에 쓸 수 있는 아크릴들도 있고요. 이렇게 처지지 않고 무겁지 않게 스판기를 넣어서 만들어진, 가공을 해진 이런 아크릴들도 있습니다.